네, 안녕하십니까. 잼프입니다. 자, 오늘 리뷰할 제품은 드래곤볼입니다. 드래곤볼 트랭크스. 이제 요게 재판돼서 나왔죠. 이번에 3월 말쯤에 출시가 됐습니다. 그리고 요것도 같이 이제 혼이펙트 같이 이제 나왔죠. 요거 출시할 때 요것도 재판인데 그래서 요거 이렇게 한번 개봉해 보려고 합니다. 추가로 이제 피콜로도 같이 재판이 됐습니다. 이게 이제 23년도에 나왔던 거고 3월 달쯤, 그리고 이게 이제 20년도인가? 그럴 거예요. 아마 20년도쯤, 2020년도 거의 한 4년 만에 재판된 제품이죠. 그래서 요거는 일단 약간 좀 배치하고 먼저 이제 혼이펙트 한번 개봉해 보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뒤에 설명서가 있습니다. 뒤에 설명서가 있고 이렇게 분리가 되고 이렇게 혼 스테이지를 이용해서 이렇게 DP도 가능하고 이런 식으로 또 가능하고 이렇게 본 제품은 굉장히 단촐합니다. 이렇게 딱 이렇게 이거 하나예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뒤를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설명서를 봤듯이 이렇게 다 분해가 되고 여기에 이렇게 빠집니다. 밑에서 위에서 아래를 누르는 게 아니라 이제 아래에서 위를 눌러야 됩니다. 아래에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밀듯이 이렇게 되고 이런 것도 다 이 그림대로 다 빠집니다. 이렇게 이걸 보면 뒤에서 보면 되겠죠? 뭐가 빠지는지 모를 때는 앞에선 티가 잘 안 나요. 앞에서는 뒤를 보면 이렇게 빠지고 요것도 이렇게 빠지고 그리고 요거는 이렇게 빼면 됩니다. 이렇게 빼고 빼주고 또 빼주고 그러면 이렇게 싹 분리가 됩니다. 그래서 요걸로 이제 여러 가지 연출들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간단합니다. 그리고 다음은 이게 이제 주력이죠. 트랭크스 한번 개봉해 보겠습니다.
보면 손 파츠들, 이게 굉장히 파츠가 많습니다. 헤드, 특히 이 헤드가 이제 거의 키포인트, 노멀 헤드가 키포인트고, 앞머리 파츠, 얼굴이 3개, 초사이언 총 4개네요. 기본까지. 칼도 들어가 있고 손 파츠도 많고, 굉장히 구성품이 알찹니다. 이건 제품을 딱 보면, 와, 일단 들었을 때 굉장히 묵직합니다. 굉장히 묵직해요. 들었을 때 확실히 이 3.0? 네, 3.0 버전이라고 해서 그 손오공처럼, 초사이언 손오공처럼 약간 무게감이 있습니다. 굉장히 좋고, 라이센스가 새겨져 있네요. 베트남에서 만든. 와, 근데 와, 이 관절이, 와, 이거 역대급, 이거 다르다. 이거 확실히 다릅니다. 와, 일단 초판에 있던 그런 낙지성 흔들거림 전혀 없고요. 이 관절 자체가 뭐라 그럴까, 이게 달라요. 그 뻑뻑한, 그냥 뻑뻑한 수준이 아니야. 이거는 뻑뻑함과 기분 좋은 느낌이 그 중간 단계에 있습니다. 완전히 딱, 거기에 딱 머무르는 수준? 와, 지금 어깨 팔만 들어봐도 뭐, 와. 자, 이거 일단 떼겠습니다. 그 초판에서 이제 얘기가 됐던 세 가지, 크게 세 가지가 있죠. 이 배 부분이 뒤에 이제 거꾸로 껴져 있는 거, 이 부분이, 자, 이 부분이 요 앞으로 되어 있는 첫 번째 문제가 있었었고, 두 번째, 팔을 이렇게 움직이다 보면 요게 빠져버립니다. 여기가 요 접합이란다. 요 파츠가, 팔 파츠가 빠져버려요. 요 이두 쪽. 근데 이거는 완벽합니다. 적당하게 뻑뻑하면서 엄청 부드럽게 돌아갑니다. 이게 약간 느낌이 이 관절 조인트가 굉장히 잘 다듬어진 그런 느낌, 딱 맞게 정말로 와, 이거 대단합니다. 그리고 제일 큰 게 이제 요 하체 쪽에 낙지, 네, 헐렁헐렁한 그게 완벽히 없습니다 지금. 이야, 진짜 대박입니다. 대박. 이 느낌이 굉장히 좋아요. 모든 게, 솔직히 모든 게 지금 완벽하게 됐다. 이 프로포션, 이 헤드나 이런 프로포션은 당연히 초판하고 같고요. 초판 때부터 굉장히 잘 나왔다는 얘기는 많았었죠. 네, 굉장히 멋있게 잘 나왔습니다. 이제 문제는 관절에 있었었는데 좀 아쉬운 부분이 지금 완벽하게, 네, 다 수정이 됐다. 와, 진짜 근데 대박입니다. 이거 발목도 그렇고 발목 돌아가는 것도 굉장히 요것도 딱 요렇게 손쉽게 요렇게 올라가고, 발목도 팔 관절과 마찬가지로 굉장히 적당하게 뻑뻑하면서 적당하게 움직이기 좋게, 네, 그 정도. 허리 부분도, 그 초판은 약간 허리도 문제가 있었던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제가 초판을 안 샀습니다, 일부러. 문제가 많다는 얘기를 듣고 좀 사진 않았는데 재판이 나온다는 소식도 있었으니까 또 만약에 재판이 나온다는 소식이 없었으면 구매했겠죠. 저 같은 분들 많을 거예요. 허리도 굉장히 가동력이 좋다. 머리 부분, 이 목 부분까지 아주 부드럽게 적당하게 뻑뻑하면서 기분 좋은 그런 느낌. 네, 완벽합니다. 이건 진짜. 와, 체인소맨. 얘도 관절이 엄청 좋거든요. 가동하기 편하게끔 적당히 뻑뻑하면서. 와, 근데 이거는 더 좋습니다. 이거는 역대급이에요. 여태까지 만져본 SHF 중에는 이만큼의 이걸 기분 좋은 그런 느낌, 기분 좋은 관절입니다. 기분 좋은 관절. 정말 뭐가 완벽하게 딱 맞는 느낌. 이건 진짜 사서 만져보셔야 돼요. 진짜로. 직접 만져보셔야 느낄 수 있습니다. 와, 이건 진짜 물건입니다.
그리고 이제 제일 중요한 이게 또 이제 검, 이게 있죠. 샥! 와, 깔끔합니다. 그냥 요 검, 요게 또 이렇게 싹 요렇게 아들 맞게 탁 들어간다는 거 대단합니다 진짜로. 깔끔하게 도색되어 있고, 와. 그리고 요 검끈은 요 구멍이 다릅니다. 요게 더 크고 요게 더 조금 더 작아요. 요걸 보면은 그래서 요 조금 더 두꺼운 부분이 위로 요렇게 딱 들어갔고, 와, 진짜 기가 막힙니다. 탁 이렇게 검은 완성이 됐고, 자, 헤드를 좀 볼까요? 이 모습의 헤드가 있고, 이렇게 약간 야, 이 옆에 이런 뭐라 그럴까, 보조개? <laughs> 이런 주름까지 미간에 완벽하게 다 지금 표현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소리 지르는 화난, 네. 프리저 할 때 그거 같아요. 네. 와, 완벽합니다 진짜. 자, 이 헤드 옆에 보는 약간 요런 요 헤드까지, 야, 진짜 완벽합니다. 이 데칼부터 해서 약간 트랭크스는 요렇게 볼이 약간 조금 올라와 있는 듯한 그 느낌, 턱선, 야, 귀까지 완벽합니다. 이거는 바로 이것이 키포인트. 이 노멀 헤드. 와, 노멀 헤드 이렇게 크게 카메라로 이제 한 3배, 4배 정도 확대해서 보는데 완벽합니다 진짜. 그렇게 봐도 완벽해요. 확대를 3배씩 해도 머릿결부터 해서 진짜로 와, 뭐 어디 흠잡을 게 없는 그런 완벽합니다. 그래서 일단 요거를 헤드를 좀 바꿔서 껴보겠습니다. 머리는 앞머리 이렇게 하고 얼굴 이렇게 빼서 원하는 얼굴로 껴주시면 되고, 이렇게 자, 빼고 이거를 빼고 그냥 딱 이렇게 딱 고정되네요. 이 헤드가 너무 좋습니다. 진짜로. 밑에 요 끈이 조금 잘 빠집니다. 이 밑에 부분이 이렇게 노멀 헤드. 와, 진짜 잘 나왔습니다. 와, 역대급. 관절도 너무 좋고 이 프로포션부터가 진짜 대박입니다. 좀 자세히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네, 자, 제가 가지고 있는 DP 해놓은 드래곤볼 SHF 쭉 이 포즈죠, 이 포즈. 혼 이펙트는 이렇게 뒤에 스탠드 꼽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 검은 요거 쏙 빠집니다. 칼 이렇게 뒷부분 빠져요. 이렇게 초사이언 손오공 베지터. 진짜 너무 잘 나왔습니다.
이 SHF 하면은 드래곤볼은 빠질 수가 없죠, 사실. 네. 거의 SHF 주력 애니메이션이라고 봐도. 자, 그래서 오늘 이렇게 드래곤볼 SHF 트랭크스 미래에서 온 소년 개봉해 봤습니다. 진짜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이 제품 잘 나왔고, 이거는 직접 만져보셔야 됩니다. 진짜로. 제가 초판이 없어서 초판을 소장해보지 않아서 어떤 그런 느낌인지는 정확하게는 모르겠으나 이 제품만은 완벽합니다. 진짜로. 포징 이것저것 다 되고요. 요게 지금 하나 단점은 이제 요 칼집이 있기 때문에 약간 자유자재 이렇게 뒤에 아무것도 없는 애들보단 당연히 뭔가 장신구가 하나 더 있으니까 움직이기는 약간 좀 거추장스러운 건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DP 할 때는 요 칼이 포인트가 되겠죠. 그래서 요 혼 이펙트도 재판된 거, 돌 표현, 돌바닥 표현, 요런 깨진 표현 아주 잘 되어 있고, 그래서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 제품 한번 진짜로 구매하셔가지고 소장해보시면, 직접 이렇게 만져보시면 진짜로 good good 얘기 나올 겁니다. 자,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잼프였습니다.